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그리고 편안한 uphill을 위한 최선의 선택은, 자, 여기가 역여우 고개예요. 초입부터 여러분들 힘쓰지 마시고요. 페이스 조절이 가장 중요해요. 자, 가장 가벼운 기아를 가지고 내 밸런스의 컨디션이 어떤지, 자전거의 상태는 어떤지 체크를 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더 천천히 기아는 다 쓰세요. 가장 가벼운 1에 1단으로 만들어 주세요. 자, 지금 cadence 53에 142의 심박을 갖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는 거예요. 지금도 빨라요. 더 천천히. 지금 페달을 밟지 않고 돌리는 것이 중요해요. 발로 페달을 밟지 않고 골반으로 페달을 돌리는 것이 중요해요. 왼쪽 오른쪽 커다란 C자를 그릴 거예요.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이런 느낌이에요. 회전이 작아지는 것 뿐이에요. 오른발 밟으면서 좌회전, 왼발 밟으면서 우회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흔들리도록 자전거를 내버려 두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 좋아요. 심박 146, cadence 57. 지금은 cadence가 중요하지 않은 연습이에요. 두 번째 uphill이거든요. 첫 번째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편해졌어요. 그리고 리듬도 좋아졌고요. 다리, 페달 밟는 힘을 줄이다 보니까 다리의 피로도도 매우 줄었어요. 힘 조금만 더 빼주시면 좋은데 문제는 오른쪽 어깨가 뻣뻣해요. 오른쪽 팔꿈치로 버티고 있고요. 그러면 한쪽으로만 페달링이 몰릴 거예요. 왼발, 왼발. 한쪽으로만 몰리면 매우 힘든 uphill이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오른쪽 어깨 조금만 더 쓸게요. 좋아요. 힘 조금만 더 뺄게요. 지금 초입이 지나가고 있는데 심박은 54예요. Cadence 48, 46. 정상이에요. 빨래판은 항상 경사가 세다는 얘기예요. 자, 앞에 빨래판이 보이고 경사가 완만해졌어요. 이때 쉬시는 게 중요해요. 더 살살, 더 느리게, 더 느리게. 자, 심호흡을 하셨다 그러면 최대한 기아를 더 쓰시거나 몸을 더 쓰시거나. 그런데 경사가 심해서 기아도 다 썼고 더 이상 몸 쓸 힘도 없다. 이럴 때 경사를 완만하게 쓰는 기술 S자를 그리는 거예요. 너무 커, 너무 커.
큰 S자를 그리면 경사를 완만하게 읽는 효과가 있어요. 좋아요. 우회전. 최대한 크게 만드셔야 돼요. 좌회전. 좋아요. 빨래판에서 아주 좋은 테크닉이에요. S자를 그릴 때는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일행이 차편을 봐주는 것이 안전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혼자서는 하지 마세요. 심박은 171에 cadence가 60이에요. 지금 보시면 빨래판인데 cadence가 60이 나오고 있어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마지막 정상을 앞두고는 심박이 오히려 168로 떨어졌어요. cadence 64로 올랐고요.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 해서 역여우 업힐 두 번째 시간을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빡쌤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돌아요, 돌아요, 돌아요. 페달 돌리면서 돌아요. 지금 심박 158이에요. 조금 더 떨어질 때까지. 네, 선수들은 정상에 도착했을 때 파워를 몰아쓰는 스프린트가 중요하고요. 우리 유저들은 회복하는 라이딩이 중요해요. 자, 업힐 어땠어요?
하지 않아서 그런지 지금까지 올라온 것 중에서는 되게 편하게 온 것 같아요.
네. 아, 여태까지 업힐 해본 것들 중에서 자전거가 바뀌어서 그런 건 아닐까요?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있고, 그리고 어필하는 요령이 바뀐 것도 있을 거예요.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바뀌었기 때문에 어필은 매우 편하고 쉬워졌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